안녕하세요, 유수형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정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어제 그저께부터 삼 일 동안 제가 아는 분 정원을 좀 꾸며줬는데, 이 정원 전체 컨셉과 정원 만들어진 그 결과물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집에 거실에서 이렇게 밖에를 바라보면은, 어, 저 멀리 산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전체 컨셉을 앞에는 산이 보이도록, 앞에는 예, 큰 나무를 안 심고 작은 나무로 낮게 처리를 해서 저 산이 이 하나의 정원처럼 보이도록, 예, 이런 걸 보고 차경이라고 한다고 그랬죠. 예, 그렇게 일단은 컨셉을 잡았고요. 저렇게 좌측에는 포인트가 되는 소나무 하나를 심었습니다. 포인트가 되는 소나무 하나가 아주 안정적으로, 예. 여기는 이제 사선으로 된 소나무보다는 이 앞에 집들이 다 직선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집과 어울리는 직선의 소나무로 이렇게 반듯한 소나무를 심었고요. 그리고 그 앞에는 이제 자연석 하나를, 돌도 이제 포인트가 되게 아주 좀 크고 무거워서 놓기에 굉장히 힘들었는데, 에, 아주 자연석 하나를 돌 앞에 배치를 해서, 어, 이 전체 정원에 자연미를 좀 확 풍기는 그러한 포인트 되는 돌 하나 놓여 있고, 이제 좌측으로 이쪽으로 보시면은, 에, 여기는 이 끝에는 이제 오죽을 심어서 저쪽 이제 옆에 지금 이제 공사 중인데 이제 집이 한 채 들어설 예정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집에서 이쪽이 보이기 때문에 그 시선을 차폐시켜 줄 수 있도록 저렇게 오죽을 심어 놨습니다. 저 오죽이 자라면은 하나의 수벽 역할을 해서, 예, 차폐가 되고, 그 다음에는, 어, 이렇게 조금 이 마당과 구분을 지을 수 있도록 이 매너 블록이죠. 요즘에 유행하는 그 컨트리 매너 블록으로 경계를 좀 세워줬습니다. 경계를 만들어서 마사로 화단을 만들고, 화단에다가는, 어, 일단은 소나무가 있기 때문에 꽃피는, 예, 이제 서양 산딸나무, 비산딸이라고 하죠. 예, 비산딸나무 한 줄을 심었고, 그리고 특별한, 예, 황피단풍 심었고, 그 사이에 있는 나무들은, 어, 이 집 주인이 가지고 있던 분재입니다. 분재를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줬고, 이 돌 옆으로는, 어, 요 나무 여러분들이 잘 아시나 모르겠는데, 그 사자도 단풍 정원수를 키우던, 제가 키우던 사자도 단풍 정원수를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그리고 이 돌 앞으로는 이렇게 잔디를 살짝만 해서 약간 녹색을 나게끔 일부러 양잔디를 했습니다. 겨울에도 초록색 유지되도록 양잔디를 했고, 예, 이쪽에는 예, 꼭지윷놀이 나무죠. 지금 이제 열매가 조금 달렸는데 이제 내년에는 아주 더 많이 달릴 겁니다. 그러면 여기는 전방에 그 시야를 가리지 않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낮게 키워야 될 그러한, 예, 나무들이죠. 자, 이쪽에도 보시면 여기는 공작단풍인데, 공작단풍이 이렇게 투구가 높고 위에서 우산처럼 이렇게 딱 펼쳐진 이런 모양의 공작단풍을 구하기가 힘들죠. 근데 이런 나무를 하나 딱 심어 놓으니까, 아, 여기에 이 부분을 커버하는 굉장히 좋은 포인트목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도 이 마당과 경계를 이렇게 매너블록으로 경계를 싸서 이 위에는, 어, 좀 상록의 그러한 초물들을 심어놨습니다.
그리고 이쪽에도 등나무를 심어서 여기 이제 분재로 있던 등나무인데, 예, 일부러 이 가장자리에 심은 거는 저 등나무가 저 철책, 그 펜스를 타고 쭉 뻗어갈 수 있도록, 그래서 저 펜스가 이제 나중에는 등나무 수벽처럼 보이도록, 예, 그런, 예, 형상으로 저기에 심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일 층인데 여기 바닥을 보면은 굉장히 좀 바닥이 돌로 돼 있기 때문에 지저분하죠. 어, 여기 이제 건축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조경에 대한 개념이 없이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해놓습니다. 그래서 이 바닥이 예를 들어 잔디로 딱 깔려 있었으면 좀 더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나겠지만, 이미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를 다시 재시공하려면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서 이건 뭐 차차 생각하기로 하고, 일단은 요 가장자리만 따라서, 가장자리 선을 따라서 울타리를 따라서 이렇게 나무와 돌을 배치를 해 놨습니다. 전에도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조경 정원을 싸게 만드는 방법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. 물론 이제 전체적인 큰 컨셉을 잘 잡는 게 우선은 가장 중요합니다. 컨셉을 잘 잡고, 에, 포인트목을 좀 특별하게 살리라고 그랬죠. 포인트목을 특별하게 살리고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스스로 정원을 가꿔가면서 하나하나 더 추가로 만들어가면은 본인의 정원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정원도 더 크게 저 소나무와 큰 돌과 화단 경계와 어, 이 등짝간판, 요 포인트를 살려준 거고, 이 나머지 부분 빈 공간은 여기 이제 집 주인이 앞으로 생활을 하면서 이제 좀 더 채워가면서 정원을 더 완성시켜 갈 수 있는. 감사합니다. 오늘 정원 소개 여기까지입니다.